와, 춥다. 망고야. 너무 추워서 좀 보다가 이제 가려고요. 진짜 춥다.
자, 망고야. 자.
감사합니다.
네.
근데 그 옛날에 가가지고 팔 요 상처 났잖아.
어.
어떤 남자가 돌 던져가지고 내 팔에 탁 해가지고 <laughs> 내 살이 날라갔어.
불쌍해, 왕따당했네.
그러면
옛날에는 몽돌 가져가도 됐었는데, 맞지?
너무 많이 가져가나 봐.
어. 이걸 다 혼자 다 한 거 아니야? 너무 대단하다. 태풍 매미 때 뭘 잃었대. 밭을 잃었다 했나? 논을 잃었다 했나?
어.
그래서 그거 막으려고 무슨 이렇게 터널처럼 된 거 있던데, 동굴. 이런 데 예쁘더라.
엄마. 아기!
이거 밟는 소리 좋지 않아?
응, 좋아.
우와. 약간 내가 생각한 거랑 다르다니.
음.
맛있어?
응.
콘이 그 통조림 콘이야?
맛있어.
맛있다. 엄청 많다. 없어졌네. 어머머머.
아, 내 물었다. 내 물었다.
세게? 피는 안 나는데.
안 쏜다. 내 물었다.
저 앞에 저게 사자바위야. 저 앞에 있는 거. 점 사이에.
심하다.
헉, 맞네. 피나네.
가야겠다.
응.
괜찮아, 그게 아니야, 아니야.
주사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? 망고 지금 우울하다, 겁먹다. 콧물 지지 바보 같은 강아지.
이만 하면 되겠나?
응, 될 것 같아.
됐.
울면서 과자 맛있는 거 많이 사오라 했거든. 이것도 하나 하고, 이거 두 개 할까? 두 개 하면 되지 않을까?
가는 곳인가 보네.
응.
그대로 바로 여기 해야 되겠다.
응.
맨날 이제 안 옮기지, 그죠?
완전 강아지 펜션 했거든요, 예약을. 이거 pet dry room도 있고, 뭐 운동기구나 노즈워크나 소파도 엄청 크고, 진짜 넓어요. 25만 원인데 진짜 괜찮은데? 밖에서 바베큐 먹으면 되고. 아빠 물 받고 있어?
너무 좋네.
아, 좋다. 위에는 침대 있고 타일러도 있고.
사진 한 번 찍어야 되겠다. 너무 좋다.
빠빠빠빠.
그거는 자, 자, 아빠, 일단 한 잔 먹. 하나.
아니, 그래. 많이 드시는 건 버려.
아.
둘이 일단 짠.
짠.
됐다, 여기다.
아, 맛있다.
뭔가 오랜만에 이거 하는 것 같은데?
응.
그래, 우리
맘에가. 응.
잘라줘.
무슨 냄새야? 이러면 내가 일났거든.
응.
내가 그래갖고, 니 방귀가 내 입에 댔지. 이러니까. 웃어 죽으면서 아니라는 거야.
너무 수상하잖아. 맛있다? 맛있어?
응? 그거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응.
생각을 고기 많이 먹었어.
응.
맞지?
뭐 위로 꺼내지?
뭐야, 안 웃는 거 아니야? 이 그거 이러면 안 됐지. 왜 계속 내 쪽으로 땡기는데 강아지를. 무섭단 말이야. 얼굴 표정 짓기. 아, 쟤는 웃으면 안 돼. 아무것도 없다. 그치? 에이, 이거 안 된다.
이렇게 휴대폰 하고 있잖아. 응. 이사로 지나가는 거야. 그래서 귀엽다 생각했지. 근데 딱 멈춰가지고 엉덩이 얼굴에 대고 뻥뻥 하고 감.
어, 요 사진 잘 나오네.
응.
사진 찍을까? 우리 연예인 따로 앉아서.
응, 아침에. 우리는 한번 걷고 왔어.
헐, 빠르다.
거제 눈이 오다니. 안녕하세요. 아, 힘들어. 네 카드 있나?
없지?
나도 없는데. 우리 카드 없어.
우와.
난 네가 더 무서워.
왜? 와, 넌 너무 추워.
원래 이런가? 그 아직 듣지 말아라. 저는 습관적으로
귀여워라.
괜찮이 맛있네.
짠!
자, 거제도 좋았습니다.